자, 오늘 노트북 들어왔습니다. 부팅하는데 한 10분 이상 걸리더라고요. i3인데 혹시나 1, 2세대 i3면 너무 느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수리하는 것보다 그냥 사용하시는 게 나을 거라고 그렇게 설명드리려다가 보니까 5세대인 거예요. 5세대 i3 5005U. 요 정도면 쓸만은 하죠. 그런데 느린 이유 보니까 하드디스크가 달려져 있습니다. 고객님한테 설명을 드리고 이건 SSD로 바꾸지 않으면 속도가 안 난다. 지금 인터넷 찾는 것도 지금 안 뜨고 있죠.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100% 사용하고 있으니까 안 뜨는 거죠. 종료를 하고 SSD로 바꾸기로 했습니다. 뜯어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에 어떤 게 들었는지 모르니까 꺼지지도 않네요. 종료도 한 세월이죠. 안 꺼집니다. 꺼지는 것도 계속 종료 중 나오죠. 자, 일단 메모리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거 봐서는 아마 SSD가 교체가 되는 거겠죠. 확인을 해보고 하는 게 안전하기는 한데 고객님이 그렇게 주로 사용은 안 하신다니까 250기가만 쓰도록 그렇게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인터넷에 정보가 많이 없네요. 모델 번호 치면 수리 후기나 그런 것들 전문가님들이 올려놓으신 거 있죠. 블로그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없네요. 이런 거 합판 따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그냥 따면 되는데 문제는 따다가 잘못하면 힌지 다 부러먹죠. 힌지가 한두 개 정도 부러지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부러지면 조금 덜렁덜렁하게 사용성이 안 좋죠. 뜯기 전에 ODD 없네요. 가짜네요. 그냥 트레이만 만들어 놨네요. 뒤에 이런 건 진짜 안 따지네요. 뒤에 나사가 있나? 이렇게 툭 따버리면 불러져 버리죠. 그래서 조심히 조심히, 제 거는 막 해도 되는데 손님 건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안에서도 안 보이게 돼 있네요. 이거 한번 따봐야겠네요. 혹시나 여기 밑에 근데 있으면 화살표를 해놨을 건데, 화살표 안 돼 있는데 있네요. 여기에. 이거 못 보고 땄으면 오늘 큰일 날 뻔했네요. 제 거 같았으면 그냥 힘으로 폭 부러뜨리고 요런 거 그냥 따버리는데 어차피 나사가 여기 뒤에 잡아주는 데가 있잖아요. 틀리네요. 자, 됐습니다. 다행히 하나도 안 부러지고 딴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전원 케이블 배터리 빼주고 카드 있네요. 하드 커넥터 하드 뜯었습니다. 그런데 먼지 있죠. 뜯은 김에 먼지도 청소. 외부에 보이는 거. 고객님 안에 자료를 그대로 쓰셔야 된대요. 그래서 다 하고 migratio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쉽죠? 이렇게 분리하고 마이크론 MX500 규격이 딱 정해져 있어서 어려운 거 없죠. 나사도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는데 혹시 노트북 워낙 부품이 얇고 그렇다 보니까 부서지면 파손 문제가 있죠. 신중히 해야 됩니다. 데이터 케이블 꽂고 달아주면 끝이죠. 자, 노트북 같은 얇은데 반도체 형식으로 된 SSD보다 하드디스크 물리적으로 된 모터를 돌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하드디스크가 열이 훨씬 많이 나죠. 내부에 열이 갇히는데 노트북 같이 얇은 거에는. 그래서 SSD가 더 유리하죠. 성능으로 봐도 SSD가 훨씬 빠르고, 그래서 이런 거 하드 쓰시는 분들은 교체해 주시는 게 낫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아이고, 배터리 연결 안 할 뻔했네.
자, 배터리 연결해 주고요. 조심히 덮어가지고 문상 복구. 야, 여기 안에 나사 있을 줄 몰랐네요, 진짜. 테이프 다시 붙여야겠네. 양면 테이프 해가지고 새로 붙여야죠. 양면 테이프가 처음엔 붙였다가 조금 힘주면 떨어지는데 조금 시간 지나면 딱딱하게 변하거든요. 본드처럼 그렇죠. 풀이 다 그렇죠. 그래서 시간 조금 지나면 안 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모양대로 쫙 놔두고 하면 빠짐없이 나사 다 채우죠. 제거 할 때는 이렇게 안 하는데 맨날 나사가 남죠. 그래가지고 CD롬이 없죠. 이렇게 비어있죠. 그러면 이런 거 팔거든요. 그래서 이러면 하드디스크를 D드라이브로 쓸 수 있습니다. 네, 얇은 거 해야 되네. 자, 아까 두꺼운 거였고 요건 얇은 거. 아, 얇은 거 이거부터 뒤에 맞나? 요거 맞네요. 여기다가, 아, 이게 분리가 안 되네. 이게 분리가 돼야 되는데, 그래야 모양이 이걸 막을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건 분리 안 되니까 사용 못 하겠네요. 그냥 이렇게 드려야겠네요. 외부에 원래 CD롬이 있으면 뚜껑이 따로 빠지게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요건 가짜 트레이다 보니까 뚜껑 같은 건 없네요. 그래서 교체는 안 되겠네요. SSD 교체 작업은 다 끝났고 윈도우 재설치 작업, 아, 윈도우 재설치가 아니고 윈도우 옮기는 작업이죠. Migration. 자, 안되죠. 이렇게 되면 곤란하죠. USB로 일단 부팅이 안 되나 봅니다. 아, 윈도우를 밖에서 먼저 migration을 하고 꽂을 걸 그랬네요. USB로 안 되고 여기 SATA 케이블 꽂는데 CD롬 쪽에 여기다가 한번 꽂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, 자, 꽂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, 위쪽으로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안되면 다 뜯어야죠. 일단 꽂았습니다. 다 뜯고 다시 SSD 빼가지고 그렇게 작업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 많아지죠. 이상하네요. 여기 꽂아도 인식이 안 되네요. 안 되네요. 다 뜯어야겠네요. 다시 뜯어서 migration을 해가지고 일단 넣어야겠습니다. 그래서 노트북 수리는 뒷판 닫기 전에 항상 검사를 먼저 해봐야 되는데 당연히 될 줄 알았네요. 자, 일단 제 데스크탑에 연결해 가지고 migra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쏙 터지는 거죠. 아무리 좋은 컴퓨터라도 하드디스크 달면 이렇게 됩니다. 아, 드디어 화면 떴네요. 엄청 오래 걸리죠. 그런데도 여기 처음에 로그인 화면도 안 나오죠. 와, 이제 로그인 화면. 자, 디스크 100% 사용 중이죠. 하드디스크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안 움직입니다. 아이콘도 이제 다 떴죠. 창도 안 뜹니다. 파일 탐색기 열었는데 안 열립니다. 드디어 창이 떴습니다. 자, SSD. 자, 배터리 꽂았고 SSD 달았고 이번에는 안 잠그고 이 상태에서 바로 부팅.
뚜껑 없이 열면 힌지가 깨질 수 있으니까 뚜껑은 닫고 그대로 떴죠. 오래된 거라 배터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화면이 지금 어두운데 일단 부팅 한번 처음 할 때 드라이버 새로 설정하고 하죠. 그래서 처음 할 때 조금 오래 걸립니다. 이렇게 된 다음 한번 껐다가 켜겠습니다. 이러면 사무용으로 쓰는 데는 아무 문제 없죠. 새 컴퓨터처럼 빨라졌습니다. 원래 보통 이제 일이 밀리면 그냥 맡겨두시고 가시라고 하는데 하루 뒤에 찾으러 오시라고 하거나, 내일이 일요일이잖아요. 저 일요일 휴무잖아요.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되게 바쁩니다. 웬만하면 그날 다 해드리려고. 그날 못 해드리면 일요일 날 못 쓰시잖아요, 컴퓨터를. 됐죠? 이처럼 아까 전에 10분 넘게 걸렸죠, 부팅하는데. 자, 윈도우 로고 사라지고 새로 설치해가지고 LG 리커버리하고 싹 지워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안에 필요한 파일들이 있다고 하시니까. 자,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? 필요한 파일들이 있다고 하시니까 지우지는 못하고, SSD, CPU가 100% 사용하고 있죠. 아까 전에 하드가 100%였죠. 그래서 CPU 사용률이 떨어지면 그냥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제 SSD는 꽉 안 차있죠. 시스템 종료하면 바로 꺼지죠. 아까 전에 종료 버튼도 안 눌러졌거든요. 처음에 버튼도 안 보이고. 자, 바로 꺼졌습니다. 금방 되죠? 그러면 노트북 작업은 끝났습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